칠월 일일 아산시 제구 대 아산시 의회 의장으로 선출된 김희영입니다. 아직 못 뵌 분이 많아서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렀습니다. 저는 어, 온양 로타리 클럽에 가서 회원님들과 눈을 마주치고 말씀 전해드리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아, 지금 좌측에 우측에 보면 역대 회장님들께서 어, 다짐의 말씀 아니면 후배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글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 세상의 선물이 되자라고 해서 지영관 회장님께서 이렇게 쓰셨네요. 가슴이 뭉클합니다. 아, 세상의 선물이 되자. 여러분들 소외되어 있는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는 여러분이 계셔서 진정한 어, 선출직에 나와 있는 우리들이 봉사자라고는 하지만 여러분보다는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어, 진정한 봉사자가 되기 위해서 저희 또한 노력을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반성하고 새로움을 갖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이서영 총재님을 요 근래 계속 뵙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런 로타리를 끌어가고 계시는 총재님이 계셔서 아마도 각 클럽의 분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열심히 새로움을 하면서 봉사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이임하시는 회장님과 어, 취임하시는 회장님 앞으로 기대가 클 겁니다. 어, 회원들과 함께 의기투합하셔서 새로움을 또 만들 수 있고 또 진정한 봉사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제가 새온양 그러면 여러분들이 화이팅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 하실 수 있습니까? 네. 새온양! 감사합니다.